그리고 그 다음 질문. 결혼한 후에 이성을 전도하기 위해 연락을 하거나 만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배우자의 마음이 상하기도 하는데요. 어떻게 전도하는 것이 좋을까요? 또 청년의 때 이성을 전도할 때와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? 결혼하기 전 청년 때에도 결혼 상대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일 경우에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워낙 많이 나면 별 문제 없잖아요. 근데 이제 나이가 좀 비슷비슷하고 결혼 상대자가 될 만한 그런 상황으로 돼 있으면은 서로 서로 전도하고 가까이 하는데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그렇잖아요. 괜히 결혼할 것도 아니면서 마음을 주는 것처럼 했다가 또 상처받을 수도 있거든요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전도할 때 가능하면 교회와 연결시키고, 형제면은 내가 전도할 대상이 난 자매인데 형제 전도해야 되겠다 싶으면은요, 그 구원받은 형제에게 부탁해 전도하게 하고, 가능하면은 자매 전도할 것 같으면은 이제 자매가 이제 형제가 자매 전도할 같은 경우는 다른 자매에게 부탁해서 이렇게 하고, 자기가 직접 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. 그 기도 많이 해야 되거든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 가능하면 교회와 연결시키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. 그러니까 결혼하지 않은 사람도 그런데 결혼하고 난 다음에 결혼한 경우는 내가 어떤 이성에게 전도를 할, 이제 전도할 때 아내가 남편 몰래 만나서 나 전도하겠다, 혹은 반대 경우 그거 안 좋아요. 합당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 내가 그 전에 사귀던 사람이다, 그래도 뭐 문자 메시지 보내면서 야 말씀 들어봐라, 그것도 조심해야 됩니다. 그, 그 사람 프로포즈 하는 줄 안다니까요. 사실 이제, 이제 딴 살림 차릴까 이래 생각 그렇게 해서 저는, 저는 잘 모르는 겁니다. 그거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. 그잖아요. 그래서 이미 결혼한 사람은 결혼한 사람이 그 전에 어떤 상대편에게 그 전에 좀 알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성인 같은 경우는 이성 같은 경우는 뭐 할머니라든가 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면 괜찮아요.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따로 만나는 것에 대해서 조심해야 됩니다. 극히 꺼려야 됩니다. 말 그렇게 하지 말고 테이프 전해준다든가, 여자인 경우는 그, 그 아내하고 의논해가지고 여자, 여자 통해서 이렇게 하든지 방법이 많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자기가 직접 야, 몰래 만나자 그래가지고 야, 속도도 가면서 참 내가 좋은 걸 발견했는데 좀 들어보자 이렇게 하면서 있잖아요. 그렇게 하는 것이 그거 좋은 거 아닙니다. 직접적으로 하는 것은 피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사귀던 사람이었다면은요, 더더욱 어떻게 됩니까? 피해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뭐 듣게 할 때도 간단하게 뭐 객관적으로 몇 줄 딱 적고 테이프 전해준지 이렇게 해야지, 구구절절이 하면서 이렇게 길게 써가지고 아주 간곡하게 그렇게 안 해도 알 테니까요. 그걸 너무 기, 너무 길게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하지 말아요. 그거, 그거 좋은 방법 아닙니다. 그리고 가능하면 이제 교회에 연결을 시켜가지고 다른 사람 손을 필요 전도하는 게 필요할 겁니다. 왜? 찾는 마음이 있으면 그렇게 도 구원시킬 수 있거든요.
그래서 여기에 질문하는 내용이 중요합니다. 어, 결혼한 후에 이성을 전도하기 위해서 연락하거나 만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. 물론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 배우자 마음이 상하지요. 상하죠. 상하기도 합니다가 아니라 항상 상합니다. 세상에 그럴 수가 있냐 이런 생각을 하지요. 보통 그렇잖아요. 그래 어떻게 전도하면 좋을까요? 그러니까 제삼자의 손을 빌려서 전도하고, 그리고 간단하게 몇 줄 딱 적어서 테이프 딱 보내주고, 일단 결혼하면요 그 사람, 사람은 나하고 관계없는 사람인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인정적인 것이 연결되지 않도록 감정이 뭐가 조금 더 섞이면요 주님 앞에 잘못된 겁니다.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물 콱콱 그어야 되거든요. 맞죠? 맞아요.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아, 내가 아니면 전도가 안 될 텐데, 내가 나서야 전도 될 텐데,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렇게 안 해도 전도돼야 돼요. 테이프로도 전해줄 수 있고 교회 연결되라고 할 수도 있고, 그렇게 해서 아주 간단 명료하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야지, 막 길게 하면서 막 어떻게 지내서 하면서 이제 얘기가 쫙 몇십 번씩 막 길어지면서 아 그랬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있잖아요. 그거 너무 길게 하는 건 마땅하지 않아요. 조심해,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, 그 전에 사귀던 사람이면요, 그 아내한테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아내가 이렇게 제삼통이 하든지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방법 많이 있을 거예요. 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. 믿음 다음에 덕이 필요한 거거든요.